자, 엊그저께 그 제가 합봉 영상을 올렸는데 합봉한 거를 한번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어제 엊그저께 끝나고 나서 그, 그 이 매랑 여기 삼 매 있었고 여기 이 매 있었죠. 그걸 이제 여기다가 합봉을 했는데 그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엊그저께 제가 이제 합봉이 잘 됐길래 이제 그 여기 있던 소비는 빼버렸습니다. 원래 이제 삼 매 그대로 남아 있는데, 자, 어떻게 합봉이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조금 있다가 그 산란을 다 받게 되면 요 보온재고 이제 보온을 싹 해지, 해지를 시킬 겁니다. 안에 있는 이제 그 비닐개포도 싹 없애고, 지금은 이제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매로 이제 삼 매였죠, 이벌이. 화분떡도 아주 양호하게 먹었습니다. 벌 착봉이 전에보다 훨씬 더 좋아졌죠. 자, 착봉이 아주 그래도 좀 약간 헐렁하네요. 다른 데서 약간의 벌을 좀 지원해 주거나 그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통을 합쳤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인데, 그 만약에 하나만 놔뒀으면 그거는 절대 그 월동에서 월동을 날 수가 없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현재 있는 벌들은 어차피 죽을 벌들이고, 이 봉판에 이제 충판을 잘 봐야 됩니다. 이렇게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이 봉판이 이렇게 잘 형성이 돼 있죠. 자, 이렇게 봉판이 아주 잘 형성이 돼 있는데 여기서 나올 벌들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제 각 산란을 기준으로 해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얼핏 봐도 한 팔십 퍼센트, 그 다음에 이쪽에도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소방 구멍이 약 칠천 개 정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확하게 전 모릅니다. 그러면은 얘네들이 태어났을 때 어느 정도 벌로 이제 월동이 들어갈 수 있나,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 팔십 퍼센트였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, 얘네들도 얼핏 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, 이쪽에도 약 칠십 퍼센트 정도, 나머지는 먹이가 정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한 오십 퍼센트, 여기 산란이 돼 있는 거랑 계산을 하면 한 이쪽에 칠십 퍼센트. 그러니까 각 산란으로 두 장벌은 나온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요 정도만 가져도 그 좀 약합니다. 이게 솔직히 좀 약한데 그 다른 강군에서 한 장 정도만 살짝 지원을 해주면 그 월동 들어가는 데는, 월동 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. 자, 아무튼 뭐 벌이 약하면은 그 신왕을 제끼고 이렇게 그 합봉을 해서라도 강군으로 이렇게 키우셔야 됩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강군만이, 강군만이 살 길이고 약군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 산다 해도 그 제, 제구실을 못 한다고 봐야죠. 월동 사양도 이제, 이제 그 내일 모레부터 이 비닐 개포랑 그 위에 덮던 그 구지포 보온재도 싹 그 제거를 해줄 겁니다. 아직은 좀 이르고 그 한 시월 초쯤 되면은 모든 보온재를 싹 해지, 해지, 해지를 할 겁니다. 해지를 할 거고요. 지금은 일단은 아직 좀 조금 더 보온이 필요하니까 덮어, 덮어주도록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요 환기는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. 환기는, 환기는 해주셔야 되고, 자, 이렇게 삼매벌이 됐습니다. 삼매벌. 그래도 좀 약간 양호한, 양호한 삼매벌이 됐고, 요거 가지고 월동 들어가면 조금 불안하니까 이제 딴 데서 한 장 정도 이렇게 빼다가, 어, 봉판, 봉판이었지? 봉판이죠? 막 깨어날지 얼마 안 된 거, 그런 거를 빼다가 여기다 넣어주면은 이제 요거는 월동 자격군이 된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오늘, 오늘 이제 그 사양을, 저 같은 경우는 뭐 취미 양봉이다 보니까 봉지 사양을 하고 있는데, 봉지 사양하기 전에 이거를 벌통에다 이렇게 놔두면은 이게, 자, 지난번에 이렇게 아까 그 지난번에 엊그저께 합봉하고 어 아까 이렇게 잠깐 확인을 했는데 한 한 매 정도 이렇게 좀 부족한 것 같아 가지고 벌이, 벌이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보충을 시켜줬습니다. 네, 이 정도로 어, 삼 회 봉판을 하나 지원해 갖고 하나 둘 셋 네 개. 자, 착봉은 뭐 아주 양호한 상태고요. 지원해 줬기 때문에 그 이 정도면은 이제 월동을 나는데 크게 지장이 없, 없기 때문에 그 여기 있는 통을 이렇게 합치고, 그것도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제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네 장으로 이렇게 맞춰놨습니다. 맞춰놨고, 요 정도 되면 이제 그 삼회벌이 약간 좀 부족하다 이런 느낌은 들지만, 요 정도면 착봉도 양호하고 그 뭐 월동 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그, 그 벌이 좀 약하다, 벌이 좀 약한 벌들이 있으면 지-, 그 합봉하고 지원해서라도 그 월동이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줘야 된다. 자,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보통 이제 아무리 남부지방이라 하더라도 그 삼매벌도 이제 월동 들어갈 수 있지만 아주 충분한 그 착봉이 돼 있어야 되고, 그 삼매벌이라도 어느 정도 이제 착봉이 돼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월동 들어갈 때는 삼매로 월동이 들어갑니다. 착봉이 아주 완전히 많이 돼 있어야 되고, 그 다음 밑에 그 벌통 이제 그 하대에 벌통이 이렇게 소비가 이렇게 있으면 하대에 벌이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야 됩니다. 그런 것이 이제 가장 이상적인데, 그 사, 이 정도 벌이면 삼회로 들어가면은 약간 좀, 약간 좀 낙봉이 생겨요. 낙봉이 생기기 때문에 그 낙봉을 방지하고자 할, 할 때는 이 정도 벌일 경우에 삼 매 정도로 축소시켜서 이렇게 월동을 들어가게 되면 그 낙봉이 덜하고 이제 그 월동을 잘 날 수 있다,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낙봉이 뭐냐 하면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으면 벌이 여기에만 세, 세 소비에만 일 번, 이 번, 삼 번에만 잔뜩 붙어 있고 요쪽에는 조금 붙어 있습니다. 요만큼. 그러면 얘네들은 추위에 이제 그 열을, 열을 내는데 몇, 몇 마리 안 되기 때문에 그 온전히 열을 못 냅니다. 날씨가 한번 이렇게 한파가 딱 불었다. 그러면 얘네들은 그대로 밑으로 떨어져서 이제 죽게 됩니다. 죽게 되기 때문에 그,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요걸 하나 빼버리고 요 세 개 정도로. 그리고 월동 들어가실 때는 소비를 이쪽에 이제 세 개가, 세 개가 들어간다. 그럼 요거를 가운데 쪽을 약간 요 살짝, 살짝 벌려줍니다. 세 장이 들어갈 때는, 네 장이 들어갈 때는 한 장, 한 장 정도로 살짝 살짝 벌려주면 벌이 그쪽으로 다 집중을 해요. 그쪽으로 더 많은 벌들이 이렇게 몰리기 때문에 추워도 자기들끼리 이렇게 많은 벌들이 뭉쳐갖고 이제 서로 이렇게 의지하기 때문에 그 낙봉이 훨씬 더 덜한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이건 제 경험으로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, 그 똑같이 이렇게 딱딱딱 붙여놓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가운데 장을 살짝 벌려주면은 그 착공이 그쪽으로 벌들이 많이 몰리, 몰린다. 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요 정도면은 그 약간 좀, 좀 마음에 살짝 들진 않지만 월동은 그 들어갈 수 있다. 요 말씀을, 최하의 월동이다. 뭐 요, 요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. 보통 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오 매, 육 매 요 정도가 이제 보통인데, 그 월동 들어갈 때는 한 매 정도씩 다 또 빼요. 빼가지고 뭐 사 매, 오 매 요 정도로 이제 월동이 들어가게 되는데, 그 사 매 정도, 삼 매로도 이제 월동이 들어가도 내년 봄에 이제 또 군세 고르기 할 때 강한 데서 좀 빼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해갖고 평평하게 해주면은 또 웬만큼 또 다 따라옵니다. 따라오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아무튼 이제 벌이 약할 때는 합봉을 하고, 합봉을 해도 벌이 약하다. 그럼 또 지원을 해서라도 최소한의 그 월동 날 수 있는 군세는 유지해 줘야 된다. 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